2023년 3월 고3 모의고사 22번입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장 핵심 내용을 간추린 거죠. 자, 여기 이렇게 또 선택지가 있고요. 뭐 선택지는 읽어보셔도 괜찮고 아니면 해석한 다음에 또 읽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해석을 차근차근 해보겠는데요. When you experience affect without knowing the cause. 이 affect라는 단어는 주로 동사로 뭐 영향을 주다라고 많이 쓰입니다. 영향을 주다. 영향을 주다라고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명사입니다. 영향을 주다라는 동사로 많이 쓰지만 명사로는 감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감정입니다. 자, 이 affect하고 비슷한 단어가 effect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e로 시작이 돼서 발음이나 이제 스펠링이 좀 비슷한데요. 자, 이 effect는 주로 명사로 쓰여서 뭐 이 효과, 뭐 결과, 효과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when you experience affect, 만약에 여러분이 경험을 하면 어떤 감정을 without knowing the cause. 자, 어떤 원인을 알 수 없이 감정을 경험하게 된다면 you are more likely to treat affect as information about the world. 자, 여러분은 혹은 당신은 more likely, 주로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됩니다. To treat affect, 그 감정을 정보로서 처리하게 된다는 거죠. About the world, 세상에 대해서. 이 세상이란 건 뭐 이 about the world 범위가 굉장히 큰데요. 뭐 일어나는 모든 그런 장소죠. 자, 그 세상에서 대해서 정보로 취급한다는 겁니다. Rather than your experience of the world. Rather than 하면은 무엇 무엇보다. 그래서 your experience of the world. 그 세상의 경험이라기보다는 어떤 세상에 대한 정보로 처리한다. 이 말이 어려운데요. 일부러 말을 좀 베베 꼬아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글을 쭉 읽어보면 이 첫 번째 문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석이 되거든요. 세상의 그 경험이 아니라 그 정보를 그 세상을 경험하는 그 자체가 아니라 세상에 대한 뭐 정보, 뭐 여기서는 감정인데요. 그 세상에 대한 정보로 인식하게 된다. 좀 말이 어렵죠? 자, 그리고 자, 사실은 뭐 여기서는 뭐 답에 대한 힌트가 뭐 보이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가보면요. The psychologist, 심리학자죠. Gerald L. Clore라는 사람이 있는데 Has spent decades. Decade는 10년인데요. S가 있으니까 수십 년을 보냈습니다. Performing, 실행을 하면서 clever experiment. 뭐 clever는 smart하고 똑같은 단어죠. 뭐 지혜로운, 똑똑한 이런 의미인데 어떤 아주 기발한 실험을 했다라고 합니다. To better understand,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요. How people make decisions every day. 어떻게 사람들이 결정을 하느냐 이거죠. 매일. Based on gut feelings. 자, 근거로 해서. 이 gut feelings는, gut feeling은 일단은 gut은 뭐 내장이거든요. 내장에 있는 그런 뭐 느낌, 감정 이런 뜻인데 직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ow people make decisions every day based on gut feelings. 자, 그래서 이 제럴드 L. 클로어라는 사람이 수십 년간 여러 가지 아주 아주 지혜로운 실험을 했는데 사람들이 매일매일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는 겁니다. 어떤 자기 직감에 의해서, gut feelings에 의해서. This phenomenon, 이런 현상, 자, 사람들이 gut feelings, 직감에 의해서 결정을 내리는 거, 이러한 현상은 is called affective realism. 사람들이 gut feelings, 어떤 직감에 의해서 결정을 내리는 현상을 바로 affective realism이라고 합니다. 이 affective 하면은 감정에 관련된 혹은 감정적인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형용사로 realism. 그래서 감정적인 현실, 뭐 현실주의. 어떤 실제로 뭔가가 물리적으로 드러나는 현실이 아니라 자기 그 어떤 현상에 대해서 자기가 감정을 느끼는 그 감정 현실이라고 합니다. Because we experience supposed fact. 왜냐하면 우리가 경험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몸으로 체득하게 되는 거죠. 예, 그 supposed 하면은 추정되어지는 fact. 추정되어진 어떤 사실. 자, 그러니까 진짜 사실 fact가 아니고 자기가 미루어 예측하는, 뭐 짐작하는 그런 사실들입니다. About the world that are created in part by our feelings. 그래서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되는데 추정되어진 사실을 경험을 하게 되는데 자, 세상에 대해서 자, 그것은 그 세상은 만들어진 겁니다. In part, 부분적으로는 by our feelings, 우리의 감정에 의해서. 자, 그러면 우리가 경험을 하는데 실제로 세상을 있는 그대로 경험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감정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세상을 어느 정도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자, 글의 요지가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 People report, 사람들이 이제 보고를 뭐 알려주는데요. More happiness, 더 행복하다고 알려줍니다. 더 행복하다고. And life satisfaction on sunny days. 그리고 이제 인생에 대한 만족도가 더 많다라고 사람들이 그러는 겁니다. On sunny days. 화창한 날에요. But only when they are not explicitly asked about the weather. 하지만 그때만 그런다고 합니다. 그들 사람들이 이 explicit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explicit, explicit 하면은 뭐 겉으로 드러내서 뭐 그 공개적으로 이런 정도의 의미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그래서 아주 대놓고 묻는 거죠. About the weather. 날씨에 대해서 대놓고 묻지만 않으면 그 사람들이 화창한 날씨에 대해서 어떤 인생의 만족도와 행복감이 더 증가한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when you apply for a job, 자, apply for, 그래서 뭐뭐에 신청하다죠. 그래서 apply for a job, or college or medical school. 자, 이 뭐 이게 직업을 구하려고 job 인터뷰를 보거나 대학교나 뭐 의과대학 면접을 보러 갈 때 make sure, 확실하게 하라는 거죠. You interview, 자, 동사입니다. 여러분이 인터뷰하는 걸 on a sunny day, 맑은 날에 하라고 하는 겁니다. 화창한 날에. Because interviewers, 자, 면접관이죠. Tend to rate, 등급을 매깁니다. Applicants, 자, applicant는 면접을 신청한 사람이고요. More negatively, 더 부정적으로 그 등급을 매기는데요. 이제 성적을 매기는데요. When it is rainy, 비가 올 때는 그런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몇 줄 안 남은 것까지 같이 보고 선택지를 보면요. And the next time a good friend snaps at you. 그리고 다음에 좋은 친구가 snap하면 뭐 손가락을 튀기는 것도 snap이고 동사입니다. 그리고 벌컥 화를 내는 것도 snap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좋은 친구가 이렇게 여러분한테 혹은 당신한테 뭐 갑자기 화를 내면 remember affective realism, 기억하라고 합니다. 자, 감정에 영향을 받은 현실을요. 현실을요. Maybe your friend is irritated with you. 아마도 너의 친구, 여러분의 친구들이 단수입니다. 여러분의 친구가 당신의 친구가 수동태죠. Irritated with you. 당신한테 좀 짜증이 나 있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Maybe. But 하지만 perhaps 아마도 she didn't, 당신의 친구죠. She didn't sleep well last night. 뭐 어저녁에 뭐 지난밤에 잠을 자지 못했거나 or maybe it's just lunch time. 아마도 점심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배가 고프니까 좀 짜증이 날 수도 있는 거죠.
The change in her body budget. 자, 변화인데요. In her body budget. 이 body budget이라는 건 뭐 내가 이제 우리 몸에 어떤 에너지나 영양분, 뭐 기타 이런 이렇게 자원들을 이렇게 이제 공급하는데 그 전체를 body budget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the change in her body budget, 뭐 이렇게 배가 고프거나 이러면 이제 내가 어떤 몸에 대해서 body budget, 이 budget이라는 단어는 예산이거든요. 몸에 대한 예산을 이제 짜야 되는 겁니다. 다시 change 변화하게. 자, which 그것이 she's experiencing as a fact. 그게 이제 그녀, 이제 당신의 친구가 경험하는데 as a fact. 감정이라고 경험하는 겁니다. 뭐 배가 고프거나 아니면 전날 잠을 잘 못 자거나 이렇게 했을 때 snap한 게. 자, might not have anything to do with you. 자, 그래서 이 which she is experiencing as a budget might not. 그래서 그녀가 경험하는 그런 감정이 might not have anything to do with you. 뭐 당신과는 관계가 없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실제로 당신이 잘못하거나 큰 실수를 저질러서 이렇게 snap, 뭐 벌컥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 전날 잠을 잘못 잤거나 아니면 뭐 점심시간이거나 그래서 벌컥 화를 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답을 찾아보면요. 자, 3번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감정의 영향을 받아서 affective realism, 어떤 감정을 영향을 받은 자, 현실, 영향을 받아서 현실을 판단한다. 자, 이렇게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뭐 단어들이 어려운 단어들이 여기저기 나오고 그리고 이 내용 자체가 좀 뭐 이렇게 좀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뒤에 보니까 결국에는 사실을 경험하는 그 사실이 그 사실이 아니고 그거에 대해서 감정이 섞여 들어가서 그 현실을 판단한다라는 뭐 글의 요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